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고구마를 가지고 고구마 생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구마로 깍두기를 해도 되는데 깍두기는 좀 딱딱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고구마로 고구마 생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구마는 일단적으로 이렇게 칼로 양쪽 끝에 잘라 주시고, 자, 일단 고구마는 껍질을 이렇게 벗겨 주셔야 됩니다. 고구마가 반고구마도 있고 호박고구마도 있고, 근데 저희 고구마는 두 가지가 섞였네요. 고구마는 껍질을 다 벗기시면 이렇게 물을 담아 가지고 담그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고구마도 껍질 벗겨놓으면 까매지거든요. 그리고 또 채를 썰어서도 약간 물에다 담궈 둘 거예요. 왜냐면 고구마 녹말이 빠지기 때문에 살짝 채를 쳐서 물에다 담궈 두겠습니다. 고구마는 이렇게 채치려면 정말 잘 안 채져요. 빡빡해서. 그때는 그냥 채칼로 썰으셔도 돼요. 고구마는 채를 치면은 이렇게 고구마 자체에서 녹말이 나와서 이렇게 뽀얀 물이 나옵니다. 뽀얀 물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한 두세 번 정도 갈아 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고구마 자체에서 녹말이 나오기 때문에 잠깐 담궈 놨다가 담궈 놓으실 때는 소금을 살짝 치셔요. 자, 물을 한번 갈아 주겠습니다. 자, 녹말이 뽀얀 물이 빠져가지고 이제 맑은 물에 한번 더 헹굴 거예요. 이 자체가 이제 녹말이 빠지기 때문에 이거는 항상 감자나 고구마는 녹말을 항상 요리하실 때 빼주셔야 됩니다. 파는 이렇게 대파는 반 갈라서 해주셔요. 이렇게 총총. 자, 고구마를, 이거는 고구마는 간을 안 하셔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 멸치 액젓이 좀 들어가기 때문에 짜면 안 되기 때문에 멸치 액젓만 넣어서 간을 할게요. 이거는 그리고 고운 소금 조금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고춧가루를 조금 넣겠습니다. 고춧가루는 한 스푼 반만 넣을게요. 고춧가루 한 스푼 반, 마늘도 반 수저, 마늘 반 수저 넣고 설탕 반 수저 넣겠습니다. 설탕 반 수저 넣고 고운 소금 조금만 넣겠습니다.
멸치 액젓이거든요. 멸치 액젓. 멸치 액젓은 한 스푼만 넣을게요. 참기름 조금 넣고 아까 파 다져놓은 거 넣겠습니다. 파 다져놓은 거 넣고 조물조물 하겠습니다. 자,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 고구마 생채는 간을 많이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살살 조물조물 하시고, 별미잖아요, 고구마 생채는. 멸치액젓 조금만 넣으면 간이 배기 때문에 밑반찬으로 딱 좋아요, 이게. 이 고구마 생채는 술안주에도 좋습니다. 골뱅이 할 때도 이게 고구마 썰어서 넣으셔도 좋아요. 자, 깨를 좀 넣겠습니다. 깨는 먹어볼게요. 고구마 생채를 다 만들었습니다. 고구마 요리 겨울에 이럴 때 생채 꼭 무 갖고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럴 때는 별미로 고구마 가지고 이렇게 생채 만들어서 밑반찬 만들어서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